안녕하세요. 저는 신세계 계열사 사업부에 재직 중인 애용입니다. 저희 계열사는 패션을 기반으로 하는 유통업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패션업계에서 브랜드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아크네 스튜디오, 스튜디오 톰보이, 바이레도, 딥티크 이런 것들이 고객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신세계 계열사 중에 가장 매력이 있다고 느끼는 제가 첫 취준이다 보니까 우선은 큰 회사들 위주로 썼었고, 한두 개를 쓴 게 아니어서 그중에 서류가 붙은 곳들을 인적성이나 면접 등을 거쳐서 된 거기 때문에 서류 난사에서 붙은 곳 중에 가고 싶었던 곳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 20군데 정도 쓴 것 같은데 서류에서 대부분 다 떨어졌고, 인적성을 또 준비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인적성에서 광탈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CJ ENM이나 SK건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막학기 때 취준을 같이 했었는데 본격적으로 준비한 건 한 학기 정도? 6개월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적게는 1년, 많게는 2, 3년까지도 준비를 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최종 학력은 대졸이고 스카이 중 한 곳을 나왔습니다. 저희 동기들 중에 스카이 비중은 70에서 80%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스카이가 아닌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 소위 말하는 그 순위권에 드는 <laughs> 대학교들 위주로 있습니다. 저는 문과 계열이고 비상경계 계열입니다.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그 비상경 계열이 많은 것 같아요. 한 5, 60% 정도는? 계열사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계열사는 약간 다채롭고 다양한 경험을 중시하는 <laughs> 성향이 있는데 그만큼 학과도 정말 다양하고, 예를 들어서 동아시아 문화학부, 불어불문학과 이런 언어 계열도 많고 좀 특이한 건축학과라든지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학점은 학점 초중반으로 졸업했습니다. 많이 중요한 것 같진 않지만 대체로 잘 받아오는 것 같습니다. 3점대 중후반 이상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어학 관련 자격증은 총 2개이고 둘 다 영어입니다. 오픽은 AL을 받았고 토익은 975점을 받았습니다. 저희 계열사 같은 경우는 오픽이 필수이고 IH 이상의 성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했을 때 저는 굉장히 맨땅에 해당한 것 같지만 제가 갖고 있는 기타 자격증은 딱히 없고 운전면허증 하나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기재는 안 했어요. 저희 동기들 같은 경우에는 엑셀이나 약간 컴퓨터와 관련된 자격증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외에는 본인이 잘하는 특출한 어학 능력이 있으면 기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대외 활동을 그래도 나름대로 대학교 동안 많이 한 것 같은데 한 4, 5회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동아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교환학생도 가고 약간 대학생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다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인턴 활동은 한 번 했습니다. 저는 되게 작은 뷰티 회사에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인턴을 했었는데 디자인적인 일도 하고 팝업 스토어 오픈이나 콘텐츠 제작 이런 다양한 <laughs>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다양한 일을 하다 보니까 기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얘는 어딜 보내도 이런 거 다 해봤으니까 뭐라도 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회사 입사하기 위해서 반드시 대기업에서 인턴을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인턴을 어디에서 했냐보다는 인턴을 하면서 본인이 어떤 활동을 했고 그걸 통해서 어떤 걸 배우거나 느꼈는지를 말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멘토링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다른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도 있겠지만 제가 지원한 회사나 직무에서는 딱히 도움이 크게 됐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 뭔가 하나가 굉장히 특별하게 도움이 되었다라기보다는 많은 경험을 한 것 자체가 어필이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성장을 되게 빨리 하고 있고 다각적으로 성장을 하는 만큼 여러 경험을 한 지원자를 우선순위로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합격했던 자소서를 다시 생각해 봤을 때 제가 가고 싶은 회사 혹은 제가 하고 싶은 직무에 대한 분석이 되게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CJ ENM에서는 홍보 직무를 썼었는데 내가 해온 경험 중에 어떤 것이 홍보와 직접적이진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연계되어 있을지 생각을 하고 그걸 홍보 기획력이 있다 이런 하나의 컨텐츠로 묶어서 경험을 서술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자소서를 보면은 이제 학업 외적으로 뭔가 기억에 남는 경험 이런 것들을 쓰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본인 개인적으로 떠올렸을 때 뭔가 인상 깊은 경험이 있는지 미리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소서뿐만 아니라 추후에 면접에서도 생각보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면접 준비 같은 경우는 독학으로 하다가 면접 직전에 스터디를 급하게 <laughs> 구해서 했었는데, 스터디를 하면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거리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토의 토론 면접은 다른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논리적인 근거를 벤치마킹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사람의 토론이나 토의를 하는 자세가 뭔가 내가 아, 이거는 응용해 볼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을 캐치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와 같이 스터디했던 스터디원 중 절반가량이 합격을 해서 같이 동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느낀 면접 난이도는 무난이라고 체크를 했는데, 일단 이거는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서 판단하기 어렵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땐 괜찮았던 것 같고, 근데 제 면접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주변에 얘기하면 다들 그 정도면 압박 면접이 아닐까라고 하긴 했는데, 저는 당시에 압박이라고 전혀 못 느꼈었고 그런 점을 오히려 높게 산 걸 수도 있겠다라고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물어보고 꼭 이 직무를 해야 해요? 왜 이렇게는 안 했어요? 약간 이런 식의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1차에서 심층 면접과 토의 면접을 합격하고 나면 2차 면접이 드림 스테이지라는 PT 면접인데, 숫자에 대한 부연 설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생각한 것에 대한 논리적인 숫자적인 이유를 구체적으로 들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인센티브나 이런 것들을 다 제외한 초봉이 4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이고, 자세한 답변은 어렵지만 업계 최고 연봉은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 신입사원 기준으로 영혼까지 끌어모으면 5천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평균 나이는 26.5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취업 준비를 할 때까지만 해도 신세계는 굉장히 나이를 중요하게 여긴다, 어린 게 무조건 최고로 좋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입사를 하고 나니까 그렇게까지 나이를 많이 보는 회사는 아닌 것 같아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렇진 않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대 후반인 분들도 지원해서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저희 회사의 워라밸 수준은 저녁 있는 삶에 체크를 했는데, 신세계는 우선 9 to 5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이고 굉장히 이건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5시가 이제 퇴근 시간이고 5시쯤에 퇴근송이 나옵니다. 그리고 10분이 지나면 컴퓨터가 꺼지고 20분쯤 지나면 불이 꺼져요. 일이 많으면 야근 신청을 미리 하거나 아니면 조금 남아서 잔업을 할 수는 있는데 30분에서 1시간 안에는 무조건 다들 퇴근을 하는 것 같고, 워라밸은 좋은 편. 한 번 정도로 체크를 했는데 이것도 워낙 부서마다 다르긴 하지만 아무래도 대기업이다 보니까 옛날에 배워온 것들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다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욕한 것 같아. 좋은 분들도 많은데. <laughs> 실제로도 젊고 좋으신 분들, 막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신세계 짱! 복지 수준은 4번에 체크를 했습니다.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는 9 to 5도 정말 좋은 복지 중 하나 생각을 하고요. 대표적인 복지로는 스타벅스 할인이 있을 것 같은데 MD, 베이커리 이런 것들까지 할인이 됩니다. 임직원가로 나오는 제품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모 명품 브랜드에서 300만 원짜리 가방이 85만 원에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일단 풀코스로 저는 다 힘들었다 생각을 하고, 제일 힘들었던 건 저는 서탈을 진짜 몇 주 연속으로 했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서탈이 가장 멘탈보다는 서탈이 나은 것 같습니다. 첫 취준이라고 해서 나는 꼭 이 기업 세 군데만 써야지, 나는 여기 아니면 안 가야지 이런 생각은 당장 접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고고히 포를 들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일단은 많이 쓰고 많이 떨어져 보는 것도 멘탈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되고 앞으로 자소서 실력이나 면접 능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써보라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물론 떨어지면 마음이 아프고 미치겠고 속상하고 <laughs> 그렇긴 한데 그걸 또 이겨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걸 <laughs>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조만간 다들 직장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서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